부산광역시 수영구 자원봉사센터 활동처 자원봉사교육. 자원봉사의 다양성을 인식하고 현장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활동처 자원봉사 관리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원봉사센터 안내. 활동처와 자원봉사센터, 자원봉사 관리자의 역할, 활동처의 핵심 가치, 자원봉사 관리 과정, 자원봉사 관리자 윤리지침, 자원봉사활동 갈등관리, 자원봉사 종합보험, 활동처 모니터링 현장 점검. 수영구 자원봉사센터는 천구백구십칠 년 설립 이래 모두가 안녕하는 그날까지 미션을 바탕으로 지역주민과 소통하고 자원봉사를 매개로 온기 나눔 실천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센터는 기초시, 군, 구 자원봉사센터 이백이십팔 곳, 광역시, 도 자원봉사센터 열일곱 곳, 중앙자원봉사센터 한 곳, 전국 이백사십육 개 자원봉사센터에서 온기 나눔으로 하나 되는 따뜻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센터는 자원봉사를 활성화하고 지원하기 위해 설치 운영된 기관이며 다양한 자원봉사 활동을 개발 및 연계하고 시민들의 참여를 촉진하는 등 관련 단체 및 기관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활동처란 지역사회에서 자원봉사자에게 도움을 받고자 하는 비영리 기관, 공공기관, 사회복지시설 및 기타 공익단체로 자원봉사센터에서 자원봉사자 실적관리 사업 수행에 적합하다고 인정하여 지정한 곳을 말합니다. 자원봉사센터는 지속적인 자원봉사 참여 촉진을 위해 지역 내 기관, 단체들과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자원봉사자의 모집 및 교육, 홍보, 배치 등 안전한 자원봉사활동이 될 수 있도록 활동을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활동처는 다양한 자원봉사 일감을 발굴하고 봉사자 안전교육과 적절한 현장 업무 배치, 프로그램 개발 등 활동 현장에서 관리 운영 전반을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원봉사센터는 자원봉사자와 활동처의 매개체 역할로 활동 지원을 하며 활동처는 자원봉사활동 운영을 위한 협력을 합니다. 활동처의 핵심 가치 첫 번째 시민성입니다. 자원봉사관리자는 더 많은 시민들이 자원봉사 활동의 기회를 충분히 누리도록 안내함으로써 스스로 사회적 문제와 욕구 해결에 기여하는 시민임을 인식합니다. 핵심 가치 두 번째 성장과 변화. 자원봉사관리자는 지식과 기술을 갖춘 전문가로서 모든 이해관계자와 함께 상호 성장하고 변화함으로써 시민사회 발전에 기여합니다. 세 번째 자율과 공평. 자원봉사 실천 현장에서 자율성을 최우선 가치로 두며 자원봉사가 지닌 공공성에 걸맞는 책임성을 가질 수 있도록 공평한 자원봉사 환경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 개방과 연대. 다양한 주체 및 영역과 연결될 수 있는 열린 자세를 가지고 정부, 기업, 시민사회의 다양한 주체와 영역 간의 적극적인 협력을 이끌어냅니다. 마지막 자원봉사관리자의 핵심 가치입니다. 자원봉사관리자는 자원봉사의 가치를 수호하고 자원봉사자와 함께 일하며 개인, 가족, 집단, 지역사회 등 공동체의 공존과 변화를 촉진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다음은 자원봉사 관리 과정입니다. 첫 번째, 기획, 개발 단계에서 자원봉사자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거쳐 철저한 준비가 있어야 합니다. 자원봉사자에게는 이타주의적 욕구와 다양한 자기 이익 충족을 위한 기회를 제공하여야 하며 기관에서는 프로그램의 지속과 활력이 제공되어야 합니다. 자원봉사자들은 그들의 귀한 시간을 실질적인 보람과 만족감을 얻으려 합니다. 각 개인의 연령, 성별, 경력, 직업 유무 등의 개인적 특성은 물론 그들의 흥미, 취미, 기술과 재능 등이 최대한 고려되어야 합니다. 자원봉사자가 모집되면 현장에서 필요한 지식, 기술을 전달하기 위한 오리엔테이션 및 기본 교육을 실시합니다. 활동 규칙을 협의하고 현장 상황을 안내하는 등 원활한 활동을 위한 사전교육은 필수입니다. 활동 중에는 필요한 업무에 대한 완벽한 지시를 해주어야 하며 어떤 질문에도 응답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기관이 기대하는 것을 명확히 전달하여야 하며 부적절한 행동은 바로 볼 수 있게 돕고 그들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데 융통성을 발휘해야 합니다. 자원봉사 프로그램의 가장 큰 과제들 중 하나는 활동의 지속성입니다. 활동 소감 성과 공유를 통해 자원봉사자의 활동에 인정과 감사를 표시하고 만족스러운 경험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자원봉사 관리자의 능력에 따라 자원봉사 활동의 결과가 달라집니다. 활동 표준 매뉴얼을 통해 변화하는 사회에 대응할 수 있는 전문성도 키워나가야 합니다. 다음으로 자원봉사 관리자 윤리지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도 아닌데 제대로 할 수 있을까?
봉사자는 우리가 시키는 일만 하면 돼.
자원봉사자를 무임금 노동자 또는 인력동원의 대상으로 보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들의 역할과 기여도를 인정하고 감사하며 적절한 교육과 지원을 제공하여 그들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다음은 인권 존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인종, 나이, 성별, 직업, 경제 상태, 사회적 평판 등 어떤 이유로도 차별과 폭력을 가해서는 안 됩니다. 상대방의 사생활을 존중하며 인권 보장을 위한 노력을 통해 인권과 자원봉사의 중요성을 인식해야 합니다. 평등한 관계임을 인식하고 상호 존중하여 혐오와 차별 없는 인권인식을 바탕으로 더욱 가치 있는 봉사활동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공정한 자원봉사 관리 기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기관의 중요한 후원자인데 봉사 시간을 많이 달라고 하니까 하루 열 시간을 오 일로 나누어 입력해도 괜찮겠지?
자원봉사 시간 인증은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하며 어떠한 사유로도 실제 시간보다 늘리거나 양도하는 것은 금지합니다. 공정하고 합리적인 자원봉사 관리 기록을 통해 자원봉사활동의 기본 가치가 더욱 더 증진될 것입니다. 자원봉사자의 개인정보 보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개인정보란 이름, 주민등록번호 및 영상을 통해 개인을 알아볼 수 있는 정보 또는 다른 정보와 쉽게 결합하여 알아볼 수 있는 정보를 말합니다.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는 개인정보 처리와 관련된 업무를 총괄적으로 책임지는 사람을 말합니다. 책임자는 개인정보보호법을 준수하고 유출 및 유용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갈수록 다양화되고 지능화되는 해킹 사고를 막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정책 수립과 함께 개인정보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최소한의 개인정보만을 수집해야 하며 목적 외의 용도로 활용해서는 안 됩니다. 보유기간이 지난 개인정보는 파기하고 개인정보를 침해받았다면 적절한 보호 조치를 통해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관리하여야 합니다. 모두가 안전하고 즐거운 봉사활동이 될 수 있도록 개인정보는 신중하게 한 번 더 세심한 보호관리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자원봉사활동 갈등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봉사활동 하러 갔는데 그 일을 왜 해야 하는지 알려주지도 않고 막무가내로 맡깁니다. 게다가 봉사활동하는 것에 대해서 고마워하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
봉사자들이 와서는 시간만 때우고 가는 것 같아요. 별로 필요 없는 일만 잔뜩 하고 사진만 찍고 가버려요.
봉사자들이 자기 편한 대로만 하려고 합니다. 결석해도 연락도 없고 봉사자들에게 맞춰주는 게 힘들어요.
그렇다면 자원봉사활동에서 갈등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원봉사활동은 다양한 배경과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협력하여 공익을 추구하는 과정입니다. 각자의 기대와 소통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갈등이 발생하기 쉽고 적절히 관리하지 않으면 활동의 효율성과 팀워크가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일관된 의사소통을 유지하며 역할과 책임을 명확히 전달하여 역할 혼란을 줄이고 갈등을 예방합니다. 또 자원봉사활동을 시작하기 전 각자의 기대를 전달하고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을 통해 기대 차이에서 발생하는 갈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교육을 통해 문화적 차이의 갈등을 해결하며 만약 갈등이 발생하였다면 중재자나 조정자가 개입하여 해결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갈등은 불가피하게 발생할 수 있지만 성공적인 갈등 관리는 자원봉사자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더욱 효과적인 자원봉사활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자원봉사종합보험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원봉사종합보험이란 자원봉사활동기본법에 근거하여 활동 중 발생할 수 있는 사고 위험으로부터 자원봉사자를 보호하기 위해 제공하는 보험제도입니다. 자원봉사자들이 안전한 환경 속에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고 활동 중 발생하는 사고에 대해 봉사자 개인의 경제적, 심리적 불안을 해소하고자 함에 있습니다. 일삼육오 포털 회원 가입 후 일 회 봉사활동을 하셨다면 자동으로 가입이 되며 만약 사고가 발생했다면 해당 센터로 문의하여 보상 가능 여부 및 처리 절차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모두가 안전하고 행복한 봉사활동이 되도록 자원봉사종합보험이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활동처 모니터링 현장 점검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원봉사센터에서는 봉사자들이 안전한 현장에서 활동을 진행할 수 있도록 정기적으로 활동처 모니터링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활동처는 자원봉사센터에서 진행하는 관리자 교육을 연 일 회 이상 필수로 이수하여야 하며 활동처의 정보가 변경되었다면 십 일 이내 센터로 알려야 합니다. 자원봉사자가 안전한 환경에서 활동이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점검에 적극 협조하며 시정 요청이 있을 경우에는 이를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해결하여야 합니다. 활동처의 부적절한 행위 사례를 꼼꼼히 살펴보고 자원봉사센터 운영 지침의 인정 기준에 따라 정확하게 관리하여 모두가 안전하고 즐거운 자원봉사활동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자원봉사를 다른 말로는 사회봉사, 봉사활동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개인의 선의에 의해 자발적으로 이웃을 돕는 인간에 대한 작은 관심에서 출발하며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아무런 대가 없이 직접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활동입니다. 자원봉사센터와 활동처가 함께 협력하여 자원봉사활동이 보다 안정적이고 체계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환경을 마련한다면 밝고 살기 좋은 환경과 조화롭고 평등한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원봉사 활성화를 위해 애써주시고 노력해주시는 여러 관계자 여러분, 학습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